안녕하세요. 이 단원 약수와 배수 여덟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얼마나 알고 있나요? 이제 단원평가의 개념인데요. 수학교과서 사십오 쪽, 사십사 쪽과 사십오 쪽을 펼치시면 되겠고요. 미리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얼마나 알고 있나요를 스스로 풀어보고 선생님과 함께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꼭 풀어보세요. 자, 일 번 한번 볼까요? 삼십이의 약수를 모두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죠. 선생님의 수업을 들은 친구들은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곱해서 삼십이로 나오는 숫자를 찾으면 되겠죠. 자, 일, 삼십이, 자, 이도 되나요? 이, 예, 십육 끝부분에 적어주고요. 삼은 되나요? 삼은 안 되겠죠. 사, 팔, 삼십이. 더 이상 있나요? 오, 육 안 되죠. 자, 여기서 끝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수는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 네, 다음 문제. 자, 팔의 배수 중에서 이십보다 큰 수에 동그라미 표를 하라고 되어 있죠. 그죠? 팔의 배수는 뭔가요? 팔, 팔, 이십육, 팔, 삼, 이십사, 팔, 사, 삼십이, 팔, 오, 사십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그죠? 그럼 이 중에서 어떤 걸 체크해야 될까요? 이십사, 삼십, 아, 삼십이, 사십 이렇게 체크해야겠죠. 그죠? 자, 그럼 이거 세 개를 동그라미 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알맞은 말에 동그라미 표를 하세요. 이제 약수와 배수의 개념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죠. 그죠? 자, 여기 보시면 일 곱하기 십사. 여기 있는 일과 십사는 이 십사에 뭐죠? 뭐죠? 그렇죠. 이것들은 이 일과 십사는 약수가 되고 반대로 일과 십사는 십사의 배수가 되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와 칠은 십사의 뭐가 되죠? 약수가 되고요. 반대로 이와 칠은 십사의, 아, 십사는 이와 칠의 배수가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십사는 일, 이, 칠, 십사의 뭐가 될까요? 당연히 배수가 되겠죠. 이 일, 이, 칠, 일, 이, 칠, 십사를 배수를 하면 십사가 나오니까요. 그죠? 자, 그 다음 일, 이, 칠, 십사는 십사의 뭘까요? 그렇죠. 약수가 되죠. 이거 이 일, 이, 칠, 십사로 십사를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니까요. 자, 약수와 배수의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다음 삼십육과 사십팔의 최대 공약수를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하라고 되어 있었죠. 자, 두 가지 방법이 뭐가 있었나요? 그렇죠. 곱셈식이 있었고, 그 다음 네, 공약수로 나누는 건데, 자, 배를 태운다고 선생님이 표현을 했죠. 그죠? 자, 첫 번째는 자, 배를 태우는 걸로 처음에 삼으로 나눴네요. 그죠? 삼으로 나누면 십이, 십육이 나오고, 이로 나누면 육, 팔이 나오고, 어, 또 나눌 수 있네요. 이로 나누면 삼, 사가 나오고, 더 이상 나눌 수 없으니까 최대 공약수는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그래서 십이가 되겠죠.
만약에 여기서 최소 공배수는 어디까지 곱해야 될까요? 그렇죠. 이 최대 공약수를 포함한 삼, 사까지 곱해야 되는 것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이게 최대 공약수고 남아있는 숫자들까지 곱하는 것이 최소 공배수입니다. 자, 그냥 이거는 설명드린 거고요, 그냥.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방법은 뭐였죠? 곱셈식이었죠. 자, 삼십육과 삼십육을 삼 곱하기 십이로, 사십팔을 사 곱하기 십이로 했을 때 공통으로 들어간 숫자 중에 가장 큰 거 뭘까요? 십이죠. 그래서 이렇게 십이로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로 네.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라는 문제가 있는데요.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어, 배수로 그냥 구해보겠습니다. 십육의 배수는 뭐가 있죠? 십육, 삼십이, 사십팔, 육십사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이십사의 배수는 뭐가 있죠? 이십사, 사십팔, 칠십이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 중에서 가장 작은 배수, 공배수 사십팔이 되겠죠. 자, 다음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곱셈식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곱셈식. 자, 십육을 여러 수의 곱으로 분해를 하면요, 어떻게 될까요? 이 곱하기 팔이 되죠. 그죠? 또 뭘로 나눌 수 있을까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가 되고요. 어, 또 사가 나눌 수 있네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되네요. 자, 그 다음 이십사도 한번 볼까요? 결론적으로는 음, 아, 우선 이십사부터 설명드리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곱하기 십이로 나눌 수 있죠? 그 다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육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십이를 나누면 그 다음 어, 또 육도 나눠지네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결론적으로는 십육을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로 나눈 거고요. 이십사를, 이십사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으로 나눈 겁니다. 자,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뭐였죠? 우선 공통 부분을 써주고, 공통 부분, 공통 부분을 먼저 써주고, 최소 공배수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그 다음 남는 것들도 써줘야 되죠. 그죠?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그래서 계산을 하면 사십팔이 나오겠습니다. 자, 곱셈식으로도 계산할 수 있었고요. 세 번째, 공약수로 나누는 배를 태우는 걸로 할 수 있었죠. 십육, 이십사. 자, 그러면 나눠볼까요? 자, 어떤 숫자로 나눌지 잘 모를 때는 두, 이 두 숫자가 둘 다 짝수면 이로 나누는 것이 가장 편합니다. 자, 이, 팔, 십이. 어, 또 둘 다 짝수네요. 이, 사, 육. 어, 또 짝수네요. 이, 이, 삼. 최소 공배수는 이 니은 모양의 숫자들을 모두 곱하는 것을 최소 공배수라고 한다고 했죠. 결론적으로는 사십팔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고요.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중기와 연수가 아래의 규칙에 따라서 바둑개를 오십 개씩만 놓는다고 했습니다. 같은 자리에 같은 자리에 흰 바둑돌을 놓는 경우가 모두 몇 번인가요? 라고 되어 있죠. 그죠? 자, 중기는 어떤 규칙으로 놓나요? 검은색, 검은색, 흰색, 검은색, 검은색, 흰색, 검은색, 검은색, 흰색. 이 규칙이 반복되죠. 세 개씩 나누면 되겠네요. 그죠? 똑같은 규칙이. 연수는요. 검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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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색, 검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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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색. 이렇게 네 개의 바둑돌이 반복되네요. 그러면 중기는 어떤 숫자를 생각하면 될까요? 삼. 연수는 사. 그렇죠. 그러면 이 배수의 개념이 있어요. 숫자가 커지고 있잖아요. 여기는 삼, 여기까지 여섯 개, 여기까지 아홉 개, 여기는 여기까지 네 개, 여기까지는 여덟 개, 여기까지 열두 개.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거는 최소 공배수를 구해봐야 됩니다. 삼과 사의 최소 공배수. 뭘까요? 삼과 사의 최소 공배수는 당연히 십이겠죠. 맞아요? 맞나요? 그러면 오십 개씩까지 놓는다고 했으니까 오십 개 안에서 흰색이 반복되는 경우가 몇 번일까요? 그러면 십이가, 십이의 배수가 몇 번 들어가는 거냐겠죠? 십이, 이십사, 삼십육, 사십팔 여기까지만 들어가니까 총 네 번만 흰자, 흰 바둑돌이 같은 자리에 놓이겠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대화를 읽고 공약수와 공배수를 잘못 말한 친구를 찾고 그 이유를 써보세요. 자, 슬기부터 한번 볼까요? 삼십육과 이십사의 공약수는 삼십육과 이십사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와 같다. 자, 이거 약수의 개념을, 공약수의 개념을 설명하면서 선생님이 설명드렸었는데요. 한번 볼까요? 삼십육의 약수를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일, 삼십육, 이, 십팔, 삼, 십이, 사, 구, 육, 육, 삼십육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십사의 약수는요. 일, 이십사, 이, 십이, 삼, 팔, 사, 육. 자, 여기서 이제 공약수를 찾아봅시다. 같은 부분 동그라미 치면 되죠. 그죠? 일, 이, 삼, 사, 육, 십이까지가 공약수가 되겠네요. 그러면 자, 여기 공약수는 찾았죠. 그 다음에 삼십육과 이십사의 최대 공약수를 한번 찾아볼까요? 자, 삼십육과 이십사의 최대 공약수는 이렇게 배를 태워보겠습니다. 이, 십팔, 십이. 그 다음 이, 구, 육, 그 다음 삼, 삼, 이. 자, 최대 공약수는 뭐라고 했죠? 여기 왼쪽에 있는 숫자를 곱하는 거라고 그랬죠. 그죠? 그럼 뭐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최대 공약수는 십이가 나옵니다. 맞나요? 자, 그러면 십이의 약수를 구해봐야겠죠. 십이의 약수. 일, 십이, 이, 육, 삼, 사. 어떻나요? 같죠? 그러니까 슬기의 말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지혜부터 볼게요. 지혜부터. 자, 이것 좀 지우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혜부터 보시면 지혜를 한번 읽어보실까요? 자, 삼십육과 이십사의 공배수는, 자, 이거 지우고 좀 지우고 갈게요. 여러분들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네. 자, 삼십육과 이십사의 공배수 뭐죠? 삼십육의 공배수 약수 배수부터 봐야겠죠. 삼십육, 칠십이, 어, 육, 삼십팔, 백팔 이런 식으로 나갔네요. 그죠? 자, 이십사의 배수는 뭐죠? 이십사, 사십팔, 칠십이 이런 식으로 나가죠. 공배수가 뭐죠? 칠십이겠죠. 칠십이처럼 나가는 거죠. 그죠? 그럼 삼십육과 이십사의 최소 공배수의 배수. 자, 삼십육과 이십사의 최소 공배수부터 구해봐야겠네요. 자, 이 선생님은 바로 어, 사로 나눌게요. 사, 사, 구, 삼십육, 사, 육, 이십사. 그 다음 삼, 삼, 구, 삼, 이, 육. 자, 최소 공배수는 이 니은자를 다 곱하는 거라고 해줬죠. 그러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는 얼마죠? 칠십이죠. 그럼 칠십이의 배수와 이 공배수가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의 말도 맞습니다. 자, 그러면 연수의, 연수의 말을 한번 볼까요? 자, 삼십육과 이십사의 최대 공약수는 삼십육과 이십사의 최소 공배수보다 커. 방금 최대 공약수는 얼마였죠? 십이였습니다. 최대 공약수 십이였고 최소 공배수는 칠십이. 아니죠. 더 최대 공약수가 작습니다. 그죠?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얼마나 알고 있나요? 문제를 풀어보고요. 다음 시간에는 탐구수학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